안녕하세요. 전망좋은집 최건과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부천시 심곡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이고요. 총 한 개 동 스물세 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전세대 방 세 개, 욕실 두 개 구조로 되어 있는 도시형 오피스텔이고요. 주차는 백 퍼센트 가능한 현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부천역 도보 약 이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초역세권 현장입니다. 초역세권 현장인 만큼 분양가 비싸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분양가는 삼억 초반부터 시작입니다. 분양가 삼억 초반에도 막힘없는 뷰니까 우리 고객님들께서 저렴한 거 찾고 막힘없는 뷰 찾으시면은 빨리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중요한 실입주금은 이천만 원부터 가능합니다. 담보 입주금으로 이천만 원이시니까 신용 좋으신 고객님들께서는 무입주금도 가능합니다. 이 점 참고해 주시고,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에는 이제 부천역이 가깝다 보니까 여러 인프라가 인접해 있는데요. 네, 첫 번째로 대형 이마트가 도보 이 분 거리에 같이 위치하고 있습니다. 또 지하 상가와 극장, 그리고 카페나 식당, 이런 여러 인프라들 편하게 이용 가능하시니까 역세권 찾으시는 고객님들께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. 간단한 설명은 여기까지만 드리고 내부 소개 도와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 십사 층 모델하우스 현관 모습입니다. 키 큰 장 신발장 총 세 칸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손잡이도 잘 달려 있습니다. 아래쪽 하부 띄움 시공과 디딤판 설치가 되어 있어서 실내화 올려두기 좋을 것 같고요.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에 이렇게 불투명 유리창을 사용해서 현관문 열어두셔도 안이 비치지 않아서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안으로 들어가 보실게요. 네, 들어서면은 주방과 거실이 나오는데요. 거실 먼저 소개를 도와드리겠습니다. 거실 폭은 약 삼 점 팔 미터가 나오는 사이즈 정말 좋은 거실 폭이고요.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서향과 남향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. 오늘 소개해드릴 타입은 서향입니다. 오후에 해가 정말 잘 들어오고 남향도 남아 있으니까 와서 구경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기본 품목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제공되고 있습니다. 제 좌측편으로는 아트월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. 대리석 느낌 나는 포세린 타일을 사용해서 아트월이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입니다. 반대편 소파 자리 보시게 되면 사 인용 소파 충분히 들어가니까 소파 원하시는 거 배치해 두시고 앞쪽에 거실 탁자 하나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바닥재는 전체적으로 강마루 시공된 점 참고해 주시고요. 네, 오늘 소개해 드릴 현장은 또 거실에서 부천역이 바로 보입니다. 그만큼 가까이 있으니까 역세권 찾으시는 고객님들 정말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. 같이 거실 둘러보았고요. 마주보고 있는 주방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. 주방 구조는 디귿자형 구조를 띠고 있고요. 식탁 등 정말 이쁜 게 들어가 있어서 저희 주부님들 정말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.
대면형 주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가스레인지 들어가 있고 오픈형 후드로 이렇게 조리하시면서 거실에 있는 가족분들과 대화도 나눌 수 있고 티비도 시청 가능합니다. 설거지는 이쪽에서 하시면 되는데 싱크볼은 사각 대형 싱크볼 사용했습니다. 벽면은 전부 다 타일 사용해서 뭐가 튀더라도 금방 청소 깔끔하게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제 우측편으로는 냉장고 자리가 준비되어 있는데 지금 양문형 냉장고 한 대 그리고 김치 냉장고까지 전부 무상 옵션으로 제공되니까 옵션 많은 집 찾으시는 고객님들 정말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. 수납 공간은 냉장고 위쪽부터 이제 하부장, 상부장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앞쪽에 보이시는 아일랜드 밑쪽으로도 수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수납 공간 많은 집 찾으시는 고객님들 많으신데요. 제 우측편으로도 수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위쪽 아래쪽 수납 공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중간에 지금처럼 장식품 방향제 올려두기 좋은 공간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같이 지금 거실 주방 둘러보았고요. 첫 번째 안방 보러 가실게요. 네, 첫 번째 안방 사이즈 정말 잘 나왔는데요. 삼 점 삼 미터, 삼 점 삼 미터 정사각형 구조를 띠고 있는 안방입니다. 안방 구조랑 사이즈가 정말 잘 나와 있어서 한쪽에 붙박이장 하시기에 정말 좋을 것 같고요. 안쪽에는 대형 더블 침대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안쪽 부부 욕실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. 부부 욕실 샤워 가능하게끔 샤워 공간 준비되어 있고 거울 수납장과 세면대 선반 길게 나와 있습니다. 다음은 현관 옆에 있는 두 번째 작은 방 보러 가실게요. 네, 작은 방 사이즈는 이 점 삼 미터, 이 점 오 미터입니다. 어린 자녀분들이 있으시면 어린 자녀분들 방으로 좋을 것 같은데요. 저 같은 성인 자녀분 방으로도 사이즈는 괜찮으니까 책상과 침대 두시고 여기를 자녀분 방으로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오늘 소개해드리는 현장은 수납 공간이 정말 많은데 이쪽에도 이렇게 넓은 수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총 네 칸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집 많으셔도 걱정 없으실 것 같아요. 다음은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. 네, 마지막 세 번째 방 사이즈 정말 좋은데요. 이 점 육 미터, 이 점 칠 미터 나온 사이즈의 방입니다. 방 사이즈도 좋고 베란다가 같이 있다 보니까 드레스룸 꾸미시면은 가족분들 옷 한 방에 다 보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. 다음은 마지막 욕실입니다. 메인 욕실답게 사이즈 정말 좋고요. 샤워 파티션부터 코너 선반까지 수납 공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엘이디 거울 등 그 아래쪽으로 세면대 선반까지 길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네, 오늘 부천역 도보 약 이 분 거리에 위치한 신축 현장 소개해드렸는데요. 초역세권이라 위치도 정말 좋고 분양가도 대폭 할인해서 삼억 초반 한 세대 있습니다. 입주금도 이천만 원부터 가능합니다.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